여기 붙어라 모두 모여라. We gon' party like la la.
Wow, fantastic baby.
누가 누군지 일일이 다 찾아보실 필요 없습니다. 그룹 이름과 노래 연결시키랴, 멤버 이름과 얼굴 끼워 맞추랴 고민 고민하실 이유도 없습니다. 친친이 잘 차려놓은 밥상 위에 주파수만 얹어주시면 여러분 귀에 쏙, 여러분 머릿속에 쓱 입력시켜드리겠습니다. 될성 싶은 신인들 만나기 프로젝트 Wow Fantastic Baby.
충분한 레이스 분위기는 과열. Catch me on fire.
자, 이번에 친친 선택한 Fantastic Baby는요. 이 험한 가요계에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겠다는 강한 포부로 뭉친 다섯 남자, 오프로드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프로드입니다.
네, 오프로드입니다.
아까는 멋있게 단체로 인사하더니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Let's go 오프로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야, 그래요. <laughs> 멋있잖아요. 자, 그럼요. 한 명씩 팀에서 어떤 역할과 어떤 매력을 맡고 있는지 소개해 볼게요. 자, 이쪽부터.
네, 저는 이제 오프로드에서 랩 파트를 담당하고 또 이제 천재적인 브레인을 담당하고 있는 키노라고 합니다.
이야, 그 브레인 담당하는 분들이 한 분씩 계시더라고요.
네, 제가 그렇게 머리가 좋아요.
우리. <laughs> 자, 이따 테스트 해볼게요.
저희 한국말에는 반어법이라고 있죠. 네, 반어법입니다.
아, 반어법이구나.
네.
또 깜빡 속아 넘어갔네요.
아,
뭐 멤버들끼리에 뭐 이렇게 두 분 사이 안 좋으신 거 아니죠?
네, 제가 일방적으로 맞는, 네, 많이
예, 안 좋아요. <laughs>
자, 우리 키노군 반갑습니다.
맞고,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요.
네, 저는 메인 보컬을 맡고 있고 이렇게 귀여움을 맡고 있는 네, 리오입니다.
<laughs> 리오군 메인 보컬 맡으니까 좋아요?
네, 네, 좋습니다.
<laughs>
네, 누나들을 홀리는 그런 귀여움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야, 오늘 제가 넘어가나 안 넘어가나 한번.
네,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은요.
네, 안녕하세요. 오프로드에서 서브 보컬과 무한 매력을 맡고 있는 시완입니다.
네. 이야, 반갑습니다. 아주 눈빛이 강렬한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네, 안녕하세요. 오프로드에서 비주얼을 맡고 있는 지아입니다.
이야, 반갑습니다. <laughs> 어떻게 맡고 있죠? <laughs>
제가 좀 잘생겼습니다, 여러분.
오, 라디오니까 이렇게 편하게 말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마지막으로.
네, 안녕하세요. 오프로드에서 고음 파트를 맡고 있는 승훈입니다.
승훈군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분 함께 모셔봤는데, 근데 세 명은 예명이죠?
저희 모두가 예명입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아,
한 친구 빼고요.
한 친구 빼고요.
친구 빼고요.
한 친구 어떤 분만?
네, 고음 파트를 맡고 있는 승훈입니다.
승훈, 네.
승훈 군만?
네.
왜 예명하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본명을 쓰고 싶었습니다.
오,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었어요?
뭐니 뭐니 해도 본명을 쓰게 되면 더욱더 열심히 하려는 그런 자세로 하기 때문에 본명을 썼습니다.
아, 그럼 나머지 분들은 열심히 하지 않는다는 어떤.
아니요.
그러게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되네요.
예, 그런 게 아닌데,
<laughs> 네.
심칠이네요.
지금 그러면 안 되죠.
네.
제가 알기로는 승훈 씨가 뭐 특별한 이름이 없었기 때문에 승훈
취소하겠습니다.
네.
씨로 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요?
예.
그렇다면 여기서 내 이름은 정말 특이하고 막 깊은 뜻이 담겨 있다. 손.
네.
저요, 리오입니다. 제가 먼저 했습니다.
네, 네, 먼저 하세요.
<laughs> 싸우고 있어요.
네.
자, 리오군 먼저 답해보세요.
네, 제가 리오인 이유는요, 상당히 뭔가 좀 세련된 그런 이름이지만 이게 알고 보면 이게 제가 별명이랑 연관이 있어요.
네. 별명이 뭐예요?
제가 어릴 적부터 이게 입이 좀 나와 있고 이래가지고 오리를 닮았다는 그런 별명이 있는데 그걸 이렇게 거꾸로 딱 뒤집으면 리오가 되죠.
우와, 갑자기 세련돼졌어요.
한 방에 그렇게 바뀌는 거죠.
네.
고향이 어디예요?
아, 대구입니다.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확실히 귀엽다고 했잖아요. 귀여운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키노 군도 손을 들었었는데,
네. 제 이름은 굉장히 독특한 케이스입니다.
왜요?
전 제 예명을 이제 제 이름으로 하고 싶어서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제 이니셜이 KNH예요. 그래서 그거를 <laughs> 그냥 침대에 누워서 쭉 읽어봤는데 KNH, KNH, 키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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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노 이거.
아, 정말 어거 제가 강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전혀 깊은 뜻이 아니고요. 네.
아, 근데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네, 이건 팬이 지어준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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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제 본명 KNH, I is N number 5, 1. 그래서 KNH is number
아,
죄송합니다,
1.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네.
이것도 어거지입니다.
이런 뜻으로.
이해가 잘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laughs> 키노군이 해외파인데 영어를 잘 못해요.
아, 네.
네.
무슨 소리예요? 네, 잘합니다.
자, 제가요. <laughs> 오프로드 분들 나온다고 자료를 좀 뒤져갔습니다. 한번 그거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목하야 오프로드 니네 이런 팀이라며? 보통 분들이 아니더라고요. 자, 첫 번째 소개할 거리는 바로 오프로드 니네 트로트 강국에서 탄생했다며? 와,
와우.
와우.
이 오프로드 분들이요, 트로트계의 SM이라고 불리는 장윤정 씨, 박현빈 씨의 기획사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아이돌 그룹이라고 합니다. 우와, 진짜 막 지원도 빵빵할 것 같아요. 어때요?
네, 지원은 정말 확실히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오, 그래요? 그럼 회식도 많이 해요?
아, 아니요.
아니요.
네, 절대 그렇지 않고요.
저희는
안 하는구나.
네.
아쉽게도 그 선배님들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래요?
네.
보통 장윤정 씨, 박현빈 씨 하면 대한민국 행사의 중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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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기획사 들어가면서 아, 나도 행사 좀 많이 할 수 있겠구나. 돈벌이는 정말 잘 되겠구나. <laughs> 생각해본 사람, 기대해본 사람 누구?
예, 저 지아이가 해봤습니다.
저희 전부 다 하지 않아요?
<laughs> 전부 다 해봤어요?
<laughs> 네.
근데 어때요?
네.
막상.
아,
아직까지는
네.
그러니까 신인이라서요.
저희가 아직 신인이기 때문에 뭐 좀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노력하고 있는 단계다.
<laughs> 네.
네.
그래요. 보통 이렇게 행사 섭외 들어올 때 이렇게 묶어서 <laughs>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아이돌도 필요하고 트로트가 필요하고 그건
그렇죠.
네.
많아질 것 같습니다. 부럽네요. 자, 그럼 오프로드에 대한 두 번째 소개거리. 오프로드, 니네 외모나 실력이 아닌 인성으로 뽑혔다며?
제가
아, 네.
아,
알기로는 저는 외모로 뽑혔는데요.
<laughs> 우리 지아이군
네.
아,
끝까지 외모로 뽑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네요. 사장님께서 5분의 성격을 보고 뽑았다는 소문이 있던데 진짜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사실입니다.
그럼 오디션 볼 때
네.
네.
사장님이 어떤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우선 가족관계, 그리고 학교,
네.
여태까지 살아온 인생 얘기?
네. 배경, 네.
오, 그럼 왜 인성을 보고 뽑았다고 하시던가요?
인성이 준비되면 잘 될 거라고 이렇게 믿음이 있으셨습니다.
네. 오, 제가 듣기엔요, 이렇게 사장님께서 성격을 보신 이유가 같이 살 때 불편하지 않기 위해서라는 얘기가 들리던데.
그래서 네.
아,
아니, 진짜 사장님과 함께 살았나요?
네,
네, 지금
지금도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그럼 6분이 함께 사시는 거예요?
네.
아니요, 저기 사모님도 계십니다.
네, 사모님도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 매니저 형도
매니저
매니저
있습니다.
형님도 같이 살고 계시고요.
형도 같이
아니, 사모님 너무 힘드시겠다.
네.
네.
죄송합니다.
항상 식사도 챙겨주셔야 되고, 그럼
네, 사모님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청소는 본인이 하시나요? 본인들이?
저희들이 하려고 노력을
네.
네.
합니다만.
아,
밖에
<laughs>
진짜?
가서 일단 빨래도 하고,
빨래나 이런 것들 다 도와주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저희도 도와드리고요.
네.
이야, 사장님께서 전생에 나라를 구하신 것 같아요.
사모님께서도 해주시고. 아,
정말 <laughs> 멋진 사모님을 두셨네요.
아.
갑자기 사모님 이야기가 나오는데. <laughs> 그럼 솔직하게 불편할 수 있잖아요.
네.
사장님과 함께 살아서 이런 게 좀 괴로웠다. 뭘까요?
아, 일단 뭐 저희가 의도치 않게 집에 늦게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네.
아,
네.
그게 이제 사장님이 막 뭐 불편하거나 그런 것보다는 일단 들어가면 이제 저희가 좀 조용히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밖에서 자유로운 시간을 갖기 위해서
네. 네. 자유시간 많이 주세요?
이동 시간이 곧 자유
자유시간이 없어요.
네.
시간인 것 같아요. 네.
그렇구나.
그래서 연습 다 끝나고 일부러 밖에서 조금 이렇게
네.
네.
뒤뚱뒤뚱 하다가 들어갑니다.
<laughs> 네, 늦게 걷습니다.
연습을 오래 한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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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럼 좋은 거네요.
네.
<laughs> 자, 그럼요.
<laughs>
인성으로 뽑힌 팀답게 우리 오프로드는 적어도 이러면은 참 괜찮은 것 같다. 우리 리더시죠? 지아이씨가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저희는요.
네.
일단 인사성이 굉장히 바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동방신기 선배님들한테도 칭찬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이렇게 방송 관계자분들한테도 이렇게 인성이 좋다라는 얘기를 들을 겁니다. 네.
들을 거예요.
네.
네.
<laughs> 오늘도 듣겠네요.
네.
네.
자, 소개할 것도요, 자랑할 것도 참 많은 오프로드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오프로드의 노래. 오늘도 TV에 이렇게 노래 나오는 거 제가 살짝 듣고 왔는데, 자, 노래 소개해 주세요.
아, 네.
어떤
네.
네, 키노 씨.
곡인가요?
네. 오프로드의 비밥은 이제 비밥의 유래부터 시작할게요. 비밥은 재즈가 유행하던 시절이 있었대요. 한창 미국에서.
네.
그때 사람들이 재즈만 듣다 보니까 아이, 나 이제 안 들어.
질려, 질려.
질렸어. 그래서 재즈를 버린 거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선 이제 뭘 들어야 되나 이렇게 두리번두리번 하다가 어이, 잡았다! 이게 바로 비밥이었습니다.
오.
그렇죠.
재즈의 새로운 한 장르로서 자유로운 형식으로.
그죠. 네, 좋아요.
네.
우리 키노 군 살짝 마이크 떨어져서.
네.
<laughs>
<laughs> 네, 계속 이어가 주세요.
어디 갔지 했죠?
네, 비밥을 잡았어요.
네, 비밥을 잡았어요.
비밥을 잡았어요, 지금. 네.
네.
그래서 이 자유로운 형식의 비밥은 사람들이 듣기에 편안하고 즐겁고 또 신나는 장르이기 때문에 저희 노래도 사람들이 듣기에 자유롭고 편하고 신나는 노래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좋아요.
네, 또 그렇고요. 네.
네.
또 있어요?
네,
네,
거기까지입니다.
네,
준비된
네.
거기까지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준비됐습니다.
한번 우리 편안하게 한번 들어볼게요. 오프로드가 부릅니다. 비밥. 네, 오프로드의 비밥 함께 들었습니다. 오, 굉장히 신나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와.
혹시 무대에서 춤도 막 신나고 재미있게 추나요?
감사합니다.
네,
네. 굉장히 저희가
오,
날아갈 듯이.
활발하게.
네.
활발하게,
네.
귀엽고.
네.
귀엽고,
네.
날아갈 듯이.
아유, 좋아요. <laughs> 자, 근데 이 비밥 뮤직비디오에 런던 올림픽 히어로 신아람 펜싱 선수가 나온다면서요?
네.
네.
오, 이거 어떻게 섭외한 거예요?
네, 신아람 선수가 그 계룡시청 소속으로 돼 있으세요.
네.
네.
저희 아버지께서 군인이신데요.
<laughs> 네.
계룡시청 시장님과 이렇게 관계가 좀 있으셔서 네, 회사 측에서 부탁을 했습니다.
오.
그래서 저희 아버지께서도 시청님께 연락을 드렸는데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네.
이야. 오. 이야, 정말 좋겠다. 혹시 멤버들도 연기하고 했나요?
네.
뮤직비디오에서?
네.
헉?
네, 근데 네.
저희 모두 연기를 하긴 했는데요.
신아람 선수와는 단 한
네.
네.
장면도 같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본 적 없어요?
네, 아예 본 적은
아니요.
아, 뵙긴 뵀습니다.
있습니다. 네.
네, 촬영 당일날 저희가 계룡까지 내려가서
네.
찾아뵙고.
촬영하시는 거 지켜보다가 저희 스케줄 때문에 올라왔습니다. 네.
오, 그럼 신아람 선수는 어떤 역할이었어요? 뮤직비디오에서?
우선 펜싱 선수 펜싱하는 모습이 나오셨고요.
네. 직업을 가지고 계세요. 네. 또렷한 직업을
아.
네, 맨 마지막에는 이렇게 좀 힘드신 상태로 있으시다가 저희의 음악을 들으시면서 이렇게 웃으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가지고 계시고요.
네.
오, 그런 메시지를 담고 싶었구나.
네.
네.
모두에게 힘을 줄 수 있고,
네.
네.
그런, 와, 좋아요, 좋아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요, 오프로드의 소개 타임 이어가 볼게요. 이 마지막 소개거리는, 오프로드, 니네 팀 한 명 한 명의 끼와 재능이 장난이 아니라며?
예.
이것도 어떻게 하시고.
이야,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팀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표하는 수식어를 찾아냈어요.
와우.
일단 리더 지아이 씨.
네.
와, 패션 모델 출신이라고.
아유, 뭐, 이걸 또 어떻게
패션 모델.
아유.
알아내셔가지고. 예, 맞습니다.
그렇구나.
예.
아유.
오, 어떤 패션쇼에 서보셨나요?
일단 뭐 서울 컬렉션이나 아니면 뭐 부산 프레타포르테, 네, 아니면 뭐 브랜드쇼
네.
뭐라고요?
이런 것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그렇구나. 그럼 신체 비율이 장난이 아니겠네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아니, 모델분들이 보통 몸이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운동도 많이
네.
아, 예, 예, 제가 그래서 이제 가수의 길로 다시 접어들었습니다.
하시고. 이야.
네.
아니, 어디서 캐스팅이 된 거예요?
제가 잠깐 예전에 댄스 스쿨을 다녔었는데 거기 이사님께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느냐 이렇게 권유를 해주셔서 이렇게 오디션을 보게 됐습니다.
네. 가수의 꿈이 있었구나.
네, 원래는 가수부터 이렇게 꿈을 꾸고 있었는데 이렇게 패션 모델 쪽에 먼저 기회가 와서 그쪽 먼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구나.
네.
인상도 강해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야, 다시 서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laughs> 기회가 된다면 다시 또 하고 싶습니다. 네.
가수 하면서 할 수 있죠.
예. 예, 예.
자, 또 우리 키노 씨.
네.
와, 비보이 출신이라고.
아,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네.
<laughs> 아니, 그러면 제가 듣기로는요, 비보이의 장근육은 그냥 헬스로 만든 몸과는 비교도 할 수 없다고.
네, 이거, 네, 네, 이거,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이 친구가,
정답이에요.
멤버들이
네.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인증하시는 거예요?
<laughs> 내가 자폭을 할 거야.
<laughs> 좋아요. 말씀해 주세요.
네. 다른 케이스도 있습니다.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네.
아, 다른 케이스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춤을 추다가 이제 대학교 준비 때문에 연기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도중에 이제 춤을 쉬다가 그 근육들이 많이 날라갔더라고요.
쉬면은 이게 또 잠시 이렇게 사라지죠.
네, 사라지더라고요.
지방과 혼합이 되어서 어딘가 이렇게 <laughs> 갈 텐데.
네.
그럼 우리 키노 씨는 어떤 기회로 가수가 된 거예요?
원래는 제가 이제 비보이와 함께 랩을 같이 했었어요.
네.
이제 랩을 같이 했었는데 계속 혼자서 랩 연습을 하고 또 랩과 관련된 그런 이제 과나 대학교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연기가 이제 어떤 예술의 기초라고 생각, 어떤 예술이든 거기에 기초가 된다고 생각을 해서 연기를 하다가 우연치 않은 기회로 동기의 소개로 이제 오디션을 보게 됐는데 거기서 합격을 하게 돼서 네.
네. 오. 이야. 그럼 오디션에서 랩과 뭐 어떤 거 보여줬어요?
랩도 했고요.
네.
노래도 했고요. <laughs> 비보이도 물론 했습니다.
그래요? 그럼 랩 한번 보죠.
네.
그동안 갈고
와우.
제가 또 어제 자다가 갑자기 영감이 떠올라가지고 팀을 소개하는,
닦은 랩을. 네.
어제요?
네, 어제입니다.
<laughs> 제가 알기로 한
그래요?
네.
달 전부터.
<laughs>
<laughs>
아닙니다.
그냥 어제라고 하죠.
어제.
우리 지아이 씨와
네.
네.
키노 씨의 어떤 약간 문제가 좀 <laughs> 괜찮죠?
네, 저희는 처음에 말했다시피 안 친합니다.
서로 너무 친해서. 네.
네.
<laughs> 장난이고요.
네, 제가 일방적으로 당하는 사이라.
알겠습니다. 자, 그럼 키노 군 한번 랩 보여주세요.
네.
네, 리오 씨 혹시 비트 좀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아, 비트요?
네. 비트를 아주 잘 만들어요.
오, 좋아요. 자, 시작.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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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이거 좀 박수로.
<laughs> 자, 다 함께 박수로 한번 해보죠.
네, 박수로.
시작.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우린 오프로드처럼 남과 같은 길 가진 않아 앞으로도. 나 랩을 맡은 키노 지루한 널 위한 기도 내가 만든 기록 어두운 밤하늘 신기루 내 옆에 승훈 지아이시 완이 리오 우리 모두가 지친 당신 맘을 두드리오.
잘한다!
잘한다.
박자가 생각보다 빨라서 좀 느리게 만든 곡이었거든요. 네.
굉장히 급해 보이긴 했어요.
네, 좀 급했습니다. 아유, 당황했네요.
그래도 정말 잘 들어봤습니다.
잘하시네요.
자, 그럼 이번에 우리 승훈 씨.
네.
고교 밴드 출신이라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야, 그럼 밴드 이름은 뭐예요?
네, 저희 FB 밴드라고요.
FB?
네, 프리즘 브레이커스라는
처음 알았습니다.
틀을 깨는 자라는 뜻입니다.
<laughs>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 <laughs> 그럼 거기서 맡고 있던 역할은 뭐예요?
네, 보컬이었습니다.
아, 보컬! 역시 고음 담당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여학생들에게 인기가 꽤 많았을 것 같아요.
아, 여학생들에게 인기는 뭐 조금밖에 있었는데요.
네.
그래도 조금 더 있었으면 했었습니다.
많이 긴장하셨어요.
아, 네.
근데 밴드면 보통 락스피릿에 빠져들던데 아이돌 그룹이 됐어요.
네. 네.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특별한?
아, 밴드도 활동을 하면서 이제 노래도 계속 좋아했었고, 다른 노래도 R&B 쪽이나 발라드 쪽이나 그런 것도 좋아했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여러 장르를 좋아했구나.
그래 가수는 여러 장르를 해야 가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이돌 그룹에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살짝 걸치고 온 주황색 니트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갑자기 왜 딴소리를 하죠? 자, 그럼 네 번째로 소개할 멤버는 리오 씨.
예.
자, 우리 리오 씨는요, 아르바이트 황제 출신이라고 들었어요.
네,
오, 어떤 아르바이트 해봤어요?
제가 편의점 알바 해봤고요.
오!
주점 알바도 해봤고, 뷔페 알바도 해봤고, 이 커피집 알바도 해봤고, 그냥 일반 식당도 해봤고, 고깃집도 해봤고, 다
네. 많이 해봤네요.
아이고.
해봤습니다.
자, 그럼 월급이 가장 셌던 아르바이트.
주점이었는데요.
네.
한 시급이 한 6,500원 정도. 아주 셌어요.
6,500원. 이야, 강하다.
네.
<laughs> 그러면 이때 아르바이트로 배웠던 기술을 지금도 써먹고 있다.
제가 써먹는 기술은 별로 없고요.
네.
제가 아르바이트 하면서 조금 배웠던 건 있습니다.
어떤 거요?
제가 서울말을 조금 <laughs> 배웠습니다.
서울에서 아르바이트를 했구나.
네, 서울 올라와서 2년 동안 그렇게 많은 걸 했습니다.
오, 2년간.
네. 네.
좀 많이 벌었어요?
아니요, 뭐 버는 족족 다 이렇게 쓰는 스타일이라서 <laughs> 네, 많이 벌지를 못했습니다.
아낌없이.
네.
버는 족족.
네.
<laughs> 참 말이 굉장히 재밌네요. 그럼 역시 아르바이트 할 때 리오 씨의 귀여움에 반해서 여학생들이 막 연락처를 달라고 하거나 그랬던 적은 없어요?
그랬던 적이 한 번 주점에서 알바할 때 한 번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흔쾌히 드렸거든요.
네. 오. 네.
근데 연락이 없더라고요. 왜 그랬는지 네, 아직도 궁금합니다.
아, 술김에.
네.
아, 좀 아쉽네요. 자, 이제 마지막은요. 오래 기다렸어요, 시환 씨.
네.
시환 씨는 동방신기의 왕팬 출신이라면서요?
그렇습니다. 네.
혹시 카시오페아 활동도 했나요?
네, 팬카페 가입도 했는데요.
몇 기예요? 네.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라서 정확한 기억은 잘 안 납니다. 네.
아까 지아이 씨가 동방신기 선배님들에게 칭찬도 받았다고 했는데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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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는 정말 동방신기 선배님들 만나면 할 말이 많았습니다. 근데 직접 보는 순간 이렇게 심장이 멎어가지고요.
오.
어떻게 입을 열 수가 없는 상황이 돼가지고요. 그냥 인사만 열심히 하고 그렇게 씁쓸하게 나왔네요.
네.
네.
그럼 두 분 중에 어떤 분의 팬이었어요?
네, 유노윤호 선배님. 네.
이야, 어떤 점이 그렇게 매력이 있나요?
아유, 기럭지부터 해가지고요. <laughs> 정말 누구나 할 수 없는 그런 바디 라인과 네, 카리스마.
카리스마.
정말 본받고 싶습니다. 네.
이야. 근데 좋아하는 건 동방신기면서 롤모델은 따로 있다고.
네.
아이고.
네, 저희 G.O.D 선배님. <laughs> 네.
<laughs>
저희 오프로드가 추구하는 음악은 이렇게 화려한 동방신기 선배님보다는 친근한 G.O.D 선배님들과 좀 관계가 있어가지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추구하는 음악 스타일은 G.O.D 선배님이고요.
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선배님은 동방신기 선배님입니다.
그렇죠.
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분들이 많죠. 그죠, 그죠.
네.
있을 수 있죠. <laughs> 저 우리 오프로드 자료를 검색하다가요. 가장 눈에 띈 게 이거였어요. 한 인터뷰 기사의 제목이었는데요.
네.
오프로드, <laughs> 우리는 가요계에 깔창이 되고 싶어요.
깔창!
이거 누가 한 말이에요?
와우.
아, 깔창 좋다.
저 지아이가 했습니다.
왜요?
애드립이 마땅히 생각나지 않아서 일단 뱉고 봤는데요. 말이 되더라고요.
오, 한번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일단 깔창이 지금 저희 신발에도 항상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깔창이 이렇게 저희 항상 있듯이 저희도 언젠가 모르게 알게 모르게 이렇게 스며들어서 이렇게 끝까지 신발이 없어질 때까지
있구나. 네.
네.
신발이 또 바뀌어서 또 네, 그렇죠.
항상 찾게 되는. 네.
항상 찾게 될 수 있는.
빼면 어색하다고요.
자, 포장 예쁘게 잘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험난한 가요계에서 자신들만의 길을 힘차게 달려나갈 멋진 다섯 남자죠. 오프로드와 함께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았죠?
아우,
<laughs>
너무
즐거웠습니다.
안 좋았나 봐.
재밌었어요.
아유, 말을
아니요, 너무 좋았습니다.
아니, 시간이 너무
간미연
못해요.
짧아가지고.
선배님께서 너무
그쵸.
끝난 줄 몰랐네요.
잘해주셔서, 네.
조금 시간이 많이 짧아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 물어볼게요. 우리 오프로드는 가요계의 땡땡땡이다. 대표로 한 분이 대답을 해주세요.
네.
자, 서로 지금 미루고 있는데요.
네.
아니요, 저희 준비된 멘트가 있습니다.
아니요. 네,
그래요?
네.
준비를 해놨습니다.
누가?
약간 식상한 표현일 수도 있어요. 네.
아, 리오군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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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오프로드는 가요계의 그 하얀 도화지다.
하얀 도화지이다.
하얀 도화지. 네.
왜요?
하얀.
이제 갓 스케치를 시작해가지고요.
네.
저희가 이제 연기든 뭐 노래든 뭐 예능이든 이제 모든 이렇게 재능이 많아요.
다방면에서,
네. 이렇게 하나하나 스케치를 이렇게 그려서 언젠가 저희가 딱 뒤를 돌아봤을 때 멋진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런 그룹이 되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네.
네.
이야, 생각 잘했어요. 멋진 그림 이렇게 열심히 그리시길 바랄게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보내드리기 전에 노래 한 곡 함께 들을게요.
와우.
어떤 노래 듣고 싶으세요?
저희의 모토죠.
G.O.D 선배님.
네.
오, G.O.D의
네.
네.
G.O.D 선배님의,
G.O.D 선배님들의 촛불 하나.
촛불 하나.
네.
촛불 하나, 이
네.
촛불 하나.
노래 좋죠.
네.
자, 이 노래 띄워드리면서 오프로드 5분 보내드릴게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뿅.